지금부터 제십 회 인구의 날 기념 행사 개식을 선언합니다.
아이와 부모가, 청년과 노인이 세대와 세대를 이어 더 큰 세상을 열어갈 수 있도록 모두 함께 노력합시다.
지금이 우리에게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지혜와 용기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정부와 국민을 연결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출산의 어려움 속에서 묵묵하게 자신의 일에 열정을 바치고 계시는 많은 산과 신생아과 의료진들에게 주시는 상이라고 믿고 싶습니다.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 지수를 높이고 행복하게 살도록 하려면 가족이라는 이름을 찾아야 합니다.